여러분 안녕하세요. 야생화와 블루베리입니다. 우리 집에 카틀레아들이 다 꽃대를 올리고 있습니다. 꽃대를 열심히 올리고 있어서 어, 간수해 주려고 하는데 간수물을 어, 미네랄, 알마늘, 유박 어, 숙성시킨 아이 갖고 음, 간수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이제 간수해 주려고 보다 보니까 개구리가, 청개구리가 여기 안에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한, 한 마리 들어있죠. 저 또 하나 있습니다. 저 안에 저 안에 이렇게 오늘 이렇게 간수해 하려고 보니까 이렇게 저 깊숙이도 한 마리 있죠. 아이고, 유명한 것들입니다. 저 안전한 곳이 돼 놓으니까 다 요 안에 한 마리 또 있죠. 저기 보세요. 이러고 있습니다. <laughs> 아이고 세상에. 큰 개구리들은 다 안 보이고 청개구리가 이 두 마리가 이것 좀 보세요. 안에 깊이 한 마리는 저기 들어가 있고. 야, 웃긴다 웃겨. 이걸 이게 이제 음, 뿌리가 좋고 이렇게 말, 만져보니까 이렇게 말라서 이리 마르면 안 되니까 요즘에 날씨가 건조해서 간수를 시켜주려고 합니다. 이래서 이거를 간수를 시켜줄게요. 꽃봉오리도 굉장히 많이 컸습니다. 꽃을 꽃 피겠습니다. 이렇게 보여드려 볼게요. 여기 꽃대가 요렇게 이렇게 나왔죠. 이렇게 많이 나왔습니다. 꽃대가. 이것 좀 보세요. 이게 향기도 좋고 그 노란 꽃인데 굉장히 예쁩니다. 옐로우 킹 카틀레아랍니다. 이름이 확실히 맞는지 모르겠는데 이거는 어, 재작년에 저희 구독자님께서 주셨는데 이렇게 꽃대를 또 하나 이렇게 올리고 있고 얼마나 예쁜지. 이것도 간수해주고, 요거는 어, 레이블이라고 하는 카틀레아인데 꽃대가 저렇게 올라오죠. 저기도 이렇게 어, 꽃대를 올리고 있습니다. 요 하나가 하나가 올라오고 있네요. 붉은색인데 꽃대를 이렇게 가지고 있고 <laughs> 이렇게 낚싯줄에다가 이렇게 나무 밑에 달아 놓습니다. 저희들은 이 아이도 이 아이도 이렇게 지금 꽃대를 이 아이도 많이 올리고 있고, 이거는 또 구독자님께서 주신 거 퍼플리니 이것도 어 꽃대를 이거 보세요. 많이 올렸네요. 이게 이렇게 크게 올렸습니다. 내가 이거 안 본 사이에 <laughs> 아이고야 큰 거를 올렸네요. 이렇게 다른 거는 꽃대가 여기도 하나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기 이럴 때는 지금 이제 이렇게 많이 꽃대 올라갈 때는 저 물이 필요하죠. 거름도 필요하고 꽃을 이렇게 올리고 있는데 이거는 지금 요, 요렇게 병이 들었죠. 이거를 분갈이를 제가 너무 이게 흔들려서 집 이게 고정이 안 돼서 다시 분갈이를 했어요. 그러고 나니까 이렇게 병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음, 이건 이름을 확실히 모르겠습니다. 어, 관수해 주기 전에 이 물이 제가 이거 두 달 전에 여기다 방에다가 이렇게 만드는 미네랄, 유박비료, 알마늘 이렇게 해서 만드는 아이 이렇게 흔들어야 돼요. 이렇게 흔들어서 이제 관수를 역으로 반 부을 거예요. 반. 그래서 나머지는 또 그럼 나중에 아이들 주면 되고, 여기 이렇게 삼분의 일 부었습니다. 삼분의 일. 이렇게 물병에 이 리터 물병에 이렇게 만들어 놨 거름. 거름이 냄새가 난다 하시는데 거름이 냄새가 나야지 좋습니다. 냄새 안 나면 거름이 안 돼요. 그래서 요거를 저 이 아이를 이렇게 담가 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담가 줄 거예요. 이 아이도 이렇게 다 여기다 관수, 전부 다 관수. 어, 저 난이, 난을 너무 내가, 어, 좋아하는데 키우기가 좀 그래서 안 키웠는데 너무너무 예쁩니다. 예, 그래서 저 난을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수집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 냄새가 나야지 좋습니다. 냄새가 나야지 거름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밤새 이제 깊이 안 들어갔습니다. 여기 삼분의 일 정도 화분에 잠겼습니다. 그러니까 어, 여기 밤새 여기 담가 줄 거예요. 이런 꽃, 꽃을 이렇게 피겠습니다. 그지? 어, 이렇게 싱싱하고 튼튼합니다. 음, 다 꽃이, 꽃대를 많이 더 예쁘게 이게 올리고 있는데, 어, 이게 관수를 밤새 여기다가 이렇게 담가 둘 겁니다. 여기 청하수 부쟁이가 너무나 예쁘게 꽃이 더 예뻐지고 있네요. 더 예뻐지고 있습니다. 야, 정말 절정을 이루고 있습니다. 얼마나 예쁜지 여러분. 굉장히 예쁘지? 이렇게 아름답게 활짝 피었습니다. 항아리에 있는 거는 조금 어, 좀 지고 있고, 요거는 음, 이렇게 예쁜 모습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네요. 참 예쁩니다. 어, 이렇게 이렇게 아름답습니다. 굉장하지? 음, 날씨가 남부도 추운데 저도 이런 건 아직까지 멀었습니다. 이제 얼음이 얼고 해야지만 뭐 이런 게, 음, 안 되는 건데 지금은 얼마든지 어, 예쁘게 꽃을 보여주고 있는 금가나, 어, 금가나도 이렇게 추운데도 꽃을 활짝 피고 있고 씨가 이렇게 막 되고 있습니다. 금가나 이 씨가 이렇게 씨가 많이 번식되죠. 금가나가 얼마나 진하게 꽃이 피는지 이렇게 예쁘게 꽃이 피는데 씨가 이렇게 되고 있네요. 씨 필요하신 분들 제 씨 좀 나눔할 때 이것도 음, 필요하시면 드립니다. 씨를 이렇게 또 받아 볼게요. 이렇게 많이 번식이 됩니다. 이거는 이렇게 날씨가 추운데도 여전히 어, 꽃누리장 꽃은 이렇게 활짝 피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활짝 피고 있고, 여기도 날씨가 추운데도 하나 더 여기는 이제 지고 있고, 꽃대를 또 하나 이렇게 올리고 있네요. 참 꽃 향기는 좋고, 이거는 청개청개 이렇게 피워줍니다. 이렇게 청청대로 이렇게 피워주고 있네요. 예쁘기는 진짜 예쁜데 향기 좋고 번식이 너무 잘 돼서 그래요. 어, 번식이 너무 잘 되니까 힘들어요. 이렇게 참 예쁜 아이들입니다. 제가 저번에 영상에도 그랬죠. 탐내지 말라고. <laughs> 탐내지 말라고 그랬죠. 번식이 너무 잘 돼서 그렇습니다. 화분에 심어주면 좋죠. 저는 요런 꽃을 좋아를 하는데, 이게 이제 어, 개미취인데, 개미취도 여러 종류가 있는데 이거는 참 예쁜 개미취, 예쁜 색이죠. 이렇게 꽃이 연한 보라색입니다. 연한 보라색으로 이렇게 피었습니다. 너무 예쁘지? 예쁘지? 국화처럼 생겼습니다. 국화처럼 이렇게. 날씨가 이렇게 추운데 이 분홍 인동초가 여기서 꽃이 이렇게 피고 있네요. 아이고, 기특한 아이입니다. 분홍 인동초 이렇게 꽃이 피었네요. 아, 꽃대가 여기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기 <laughs> 여기도 꽃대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네. 여기도 여기도 꽃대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네요. 아유, 여기저기 다 올라오고 있습니다. 야, 이렇게 분홍색은 꽃을 오랫동안 피워주는군요. 음, 예쁘지? 황호접이, 야, 우리 황호접이 이렇게 이제 꽃이 피었습니다. 이제 피기 시작하고 있네요. 아유, 이거 내를 속일 새겼는데 왜 우리는 꽃이 안 피나, 꽃이 안 피나. <laughs> 작년 가을에 데리고 온 이 황호접이 작년에 음, 제 따뜻한 곳에서 월동하고 어, 이렇게 꽃이 올해 처음으로 핍니다. 꽃이 안 피어서 막 이거는 버려야 되겠다 생각하고 막 구박을 했더니, 야, 구박을 소리를 들었는지 나 피었어요 하면서 이렇게 예쁜 색으로 피었습니다. 이렇게 꽃봉오리를 이제 이렇게 올리고 있습니다. 아유, 늦게 이렇게 피고 있네요. 여기도 이렇게 까시아 황호접입니다. <laughs> 이 세시아는 <laughs> 꽃이 나 이리 작은 꽃 처음 봤습니다. 어쩌나 작은지 열매가 이렇게 크고 어머 이제 꽃이 핀나 하고 보면 그냥 지고 없어요. 아유, 세시아 이 꽃이 자그마한 꽃이 열매가 이렇게 뻑딱하니 예쁘네요. 열매가 번식도 많이 되고 씨가 떨어져서 번식이 굉장히 잘 되는 아이인데, 이것도 꽃은 내 친구님께서 주셔서 여기다 이제 땅에다 심었는데, 아, 다 너무 꽃이 작아요. 뱀무가, 뱀무가 꽃이 이렇게 피었습니다. 뱀무가 여기도 이렇게 피고 있고, 아, 우리 뱀무가 이제부터 꽃이 이렇게 피면은 실내에서 겨울에 꽃을 피워주는 아이인데, 여기 보세요. 많이도 올라옵니다. 여기 보세요. 이렇게 이게 많이도 올라옵니다. 사계 하늘바람꽃 이렇게 꽃을 피우기 시작합니다. 사계 하늘바람꽃도 이것도 겨울에 실내에서 꽃을 많이 피워줄 아이입니다. 꽃대를 이렇게 길게 뻗어나가면서 이렇게 꽃을 피는 아이가 굉장히 아름답고 예쁘네요. 이렇게 백일홍도 여전히 예쁘게, 아유, 여전히 예쁘게 예쁜 모습 보여주고 있고, 이제는 이제 갓꽃이 씨가 열심히 되고 있습니다. 아유, 이거는 새로 폈습니다. 국화. 이거는 또 어디서 이렇게 날아왔는지, 음, 요렇게 이런 꽃이 피어줬네요. <laughs> 이 색으로 이렇게 처음 본 꽃입니다. 우리 뜰에서 없는 꽃이 이렇게 국화가 여기저기 날아다니면서 새가 많아요. 저희 집에 새가 많아서 이제 새가 응아하면은 꼭 요렇게 어, 이런 게 되는 것 같아요. 색상이 굉장히 예쁘죠. 여기 국화는 여기 하나가 피었네요. 다른 국화는 아직까지 피지 않고 있고 여기 하나가 피었습니다.
너무너무 이쁜 거 이거 좀 보세요. 정말로 볼수록 아름답지. 백일홍이 예사, 예전에도 저도 예사로 봤어요. 요렇게 예쁜 줄 몰랐습니다. 거기다가 또 국화까지 또 요 한몫을 하고 있네요. 아, 정말 예쁩니다. 요렇게 정말로 어떤 꽃에 비교해도 빠지지 않는 음, 백일홍입니다. 어디다 갖다 대도 화려하고 이쁩니다. 그게 그렇다니까요. 지는 꽃은 밑으로 처지고 약한 꽃들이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올라왔어요. 올라와갖고 요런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준다니까요. 이게 설이 올 때까지 피잖아요. 봄부터. 굉장히 오랫동안 꽃을 피워주는, 음, 이게 다 노란색만 하나 있으면 진짜 좋겠는데, 그지에 설이 올 때까지 꽃을 피워주는 음, 백일홍들. 작년에 제가 음, 농약방에서 이거를 씨를 사왔는데 파종을 늦게 해서 유월달에 파종했다 그랬잖아요. 늦게 파종을 해서 아이고 어떻게 했는데 이 늦게 파종하니까 요렇게 늦게까지 꽃을 피워주니까 얼마나 예쁩니까? 저기도 여기도 하나 있습니다. 청개구리가 하나 있고, 이제 노란 거 대신에 알프스 민들레가 하나가 꽃이 피었네요. 여기서 알프스 민들레 하나가 요렇게 피어 있네요. 여기 항아리에 심은 유리호포스도 꽃이 요렇게 노란색으로 요렇게 피었습니다. 노란색으로 두 송이 유리호포스가 요렇게 피었습니다. <laughs> 우리 구독자님께서 주셔서 여기다가 항아리에 심은 그대로 요렇게 주셨잖아요. 아유, 이렇게 예쁜 꽃을 보여주고 있죠. 유리호포스. 여기 화분에다가 옮겨 심었는데 꽃이 이렇게 많이 피었네요. 이거는 음, 체리세이지, 체리세이지 이렇게 화분에서 좀 이거는 겨울에 이제 안으로 들어가야 돼요. 안에서 예쁜 꽃을 보여주겠죠. 실내로 들어갈 겁니다. 음, 화분에다가 이렇게 옮겨 심었어요. 적응도 잘하고 이렇게 꽃을 많이 피워주고 있습니다. 굉장히 적응을 잘합니다. 저 요렇게 둥근 잎 끙의 비름이 이제는 요렇게 꽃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 이거를 분갈이를 안 해갖고 내년 봄에는 정말로 분갈이를 해야 되겠죠. 여기서 이렇게 예쁘게 있는데 오 년째 지금 여기서 분갈이 안 하고 있는데 꽃이 앞에 있는 거는 다 떨어지고 다시 새로 나온 겁니다. 이런 것들이 다 이 새로 나온 것들입니다. 여기 이렇게 이렇게 다 모두가 이렇게 꽃이 이제는 새로 나온 꽃들이 제대로 되겠습니다. 요것들은 있던 기고, 음, 벌레가 농약을 맺혀주는데도 벌레가 생겨서 이것들이 벌레가 굉장히 좋아해요. 그랬는데 지금은 이제 이렇게 어, 되고 있네요. 농약을 세 번 쳐줬는데도 벌레가 굉장히 이것들을 어, 벌레들이 좋아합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요, 이게 복잡하니까 이 새에서 이렇게 막 복잡하니까 이 안에서 벌레, 어, 또 거미줄 같은 게 많이 있어요. 이 안에 이렇게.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좀 많이 이렇게 포개져 있습니다. 포개져 있으니까 벌레들이 좋아하는 것 같아요. 또 이것 자체도 벌레가 좋아하는 데다가 어, 이렇습니다. 둥근 잎 끙에 비료 예쁘죠? 꽃 피면 예쁘겠죠? 이렇게 이제 많이 풍성해지고 있습니다. 아름답습니다. 이렇게.